아 진짜 확실히 우리가 엊그저께도 느꼈지만 화려한 게 안 묻혀. 워낙 키도 있고 이목구비도 워낙
아, 저도 화려한 거 봤으면 좋겠거든요.
음, 너무 잘 어울리는데?
선이 너무 좋아요, 이사님. 진짜
뒤에 봐봐. 근데 이거 테일이 되게 되게
어, 고급스러워.
진짜 고급스러워.
긴 테일이네.
어, 예쁘다.
근데 이거 우리 예식장 홀에는 안 돼. 이거.
어, 너무 예쁘죠, 이사님.
진짜, 어, 고급스러워.
뒤에 봐봐. 근데 이거 테일이 되게 되게 긴 테일이네.
진짜 고급스러워.
어, 예쁘다.
근데 이거 근데 여기 이제 꽃장식이 좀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그걸 배제하고
음.
어, 저는 충분히 괜찮아요.
근데 너무 예쁘다.
아, 그래도 이 정도면 딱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얘가 얘가 이제 사실 트레인이 좀 뒷트레인이 길어서 더 그렇게 뭔가 웅장하게 느껴지는 거지 옆폭 자체는 사실 막 되게 풍성한 편 아니에요.
음,
가능해요.
음.
그리고 신부님, 입장을 하시면 이게 이렇게 펼쳐진 게 이렇게 모아져요.
뭐, 너무 예쁜데?
맞아, 맞아.
네, 살짝 모아지면서 입장을 하시기 때문에
음, 맞아, 맞아.
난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저는 색감 있는 것도 너무 예뻐.
진짜 예쁜데?
음.
자기 확실히 슬리브 있는 거 진짜 예쁘다.
아빠랑 같이 걷다가 너무
음,
디자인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쁜데? 이거 거의 2차로 되는 거 아니야?
깨끗한 느낌 아까랑 또 달리.
음,
깨끗한데 내 디자인이 확실히 조금 독특하고 좀 무난하지 않아서 나는 만약에 실크로 푼다면 이렇게 조금은 더 특별하게 풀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진짜 눈에 확 들어오는 건 1번이긴 하다.
음,
그렇죠.
그쵸, 화려한 거니까.
아,
그치.
아.
뒤에 한번 볼게요.
요거는 이제 좀 컨셉의 차이예요.
음.
정말 좀 청순하고 좀 세련된 신부는 이런 거고.
아주 세련돼요. 진짜 세련된
음,
아.
느낌인데.
예쁘다.
신랑님 어떤 느낌이 더 좋으세요?
음, 이것, 이것도 예쁜데, 확실히 1번이 조금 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느낌이 더 좋으세요? 음. 음.
Eye-catching.
음, eye-catching하고,
신랑님.
왜?
어디 골드 모차라도 하나 해야 되나?
와.
미칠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저는 색감이 살짝 들어가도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예쁘지?
와, 근데 진짜, 오,
나 이거 너무 좋은데?
저는, 저는 1번보다 이게 더 예뻐요.
음.
진짜요?
네.
음. 1번은 1번 나름대로 딱 정말 웨딩드레스 같은 느낌이
맞아요, 맞아요.
와, 진짜 예뻐.
있는데 근데 사실 불가능한 게 아닌데 그래도 뭔가 딱 그 공간에서 더 좀 이렇게 예쁠 만한 라인인 것 같아.
음,
이게 조금 꽉 차기는 해.
오, 예쁘다.
딱 보여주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빛나는 거 봐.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신부님 너무, 너무.
너무 예쁘죠?
음,
라이트 끄니까 왜 더 예쁘죠?
어, 어두운 이렇게 드레스는 이런 비즈 드레스는 어두웠을 때 훨씬 뒤에
아,
아, 신부님 살짝 뒤돌아보실래요?
와,
어, 잘해. 어, 잘해, 우리 신부님.
너무 예뻐.
아, 진짜
너무 예쁜데요? 얘는 정말 히트 칠 것 같은데.
음. 좀 화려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냥 화려한 거로 끝판왕.
네, 거의 좀. 아,
너무 예쁜데?
어, 이 어떻게 골라요?
아, 요것도 예쁘긴 한데 저는 어, 그 전께 아니 그 전까지는 아무나 못 입어요.
그 전게 더 예뻤어. 아,
음.
어울리니까 입으시는 거예요.
약간 좀 결이 다르게.
아!
음.
요것도 조명 한번 꺼볼까요? 이렇게. 아.
되게 뽀얗게 보이긴 하는데
예뻐.
근데 나도 뒤 전께
음.
좀 더.
예쁘다. 예쁜데. 그러니까 확실히 근데 이건 되게 다른 결의
아.
이건 그 깔끔한
음 그냥 깔끔하고 그냥 음.
어 너무 예뻐.
음!
어떡해.
뒤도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예쁘다.
지금 한번 돌아봐 주세요.
뒤 너무 예쁘죠? 뒤 트레인 봐, 신부님.
음.
촬영, 촬영 사진 난 너무 궁금하다.
장난 아니었어요.
장난 아니었을 것 같아, 진짜.
음, 근데 자기는 확실히 머메이드가 잘 어울린다.
아, 맞아요.
음.
이거 밀어주면
이건 조금 더 깔끔한 느낌? 단한 이렇게 레이스여가지고
그쵸.
꽃 다섯
음.
아, 신부님 근데 이게 그 비즈가 살짝 너무 이렇게 작, 차가 예, 은은해가지고 이렇게 막 보- 비치는 느낌은 아니에요.
은은해서 음. 3, 4번이 더 확 이렇게 반짝반짝이는 느낌?
예.
음, 뒤도 한번 볼게요, 또.
그런 느낌인데.
그리고 뒤 트레인이 나도 아까 게 더 예뻤던 것 같아.
개인적으로는.
음, 맞아. 4, 5번 중에서는 4번이 나은 것 같아.
음, 좀 더 컨셉 있어 보이고.
맞아요.
음.
아, 진짜 예쁘다.
와, 선 진짜 예쁘게 떨어지는데?
너무 예뻐. 아, 너무 고급스러워. 난 그래서 사실 나는 실크도 입히고 싶긴 했었거든요.
어.
구두는 조금 화이트 말고 다른 곳이었으면 좋겠는데.
살짝 보이긴 하는구나.
어.
그렇네.
진짜 비싼 거 아니어도 되고.
네.
음.
이 주는 편안함이 좋긴 해.
어허. 그래도 첫 번째 것도 그래도 살짝 편안하지 않았어? 그 본식 드레스보단?
아, 그것도 바랄같이 잘 gliding 했어.
어.
어, 저는 요것도 예뻐요, 신부님.
이니까 골라야 되는 것이 신부님.
음, 맞아. 또 여자 여자 맛이 있지, 요게 또.
아, 편하시대요.
핑크 편해요?
음.
A, F, 역시 A 라인.
그치.
음. 근데 신부님 오히려 이제 우리가 메인을 생각했었을 때 3번을 가야지.
사진 찍는 거? 그, 그러게. 근데 그때 너무 힘들었어. 사진을 더 이상 찍고 싶지 않았어, 그때는.
어.
박서준 씨!
나를 봐야.
취했어. 짭짤해, 오빠는 지금 약간 내가 보기에.
아, 그건 아니야.
아니라고?
어, 아니야.
근데 그거 하고 싶다며. 돌멩이, 돌덩이.
돌덩이? 아니, 돌덩이는 아까 생각보다 되게 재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그냥 그냥
내가 짭조름이니까 이게 재치 있는 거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조금 너무 진중한 것보다도 살짝은 가벼운 느낌도 재미있을 것 같아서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마늘 소스랑 살짝 구운 간장 그리고 참치 붉은살 아카미 준비해드렸고요. 오징어는 무늬 오징어 오늘 준비해드렸거든요. 위에 히말라야 양면 뿌려드렸으니까 따로 간장은 안 찍으셔도 괜찮아요.
자기는 1번이지 조금 더.
아니야, 나 지금 모르겠어. 근데 넥라인은 1번이 더 예쁜 것 같긴 했고.
음, 밑에 이것도 있다. 부추 같은 거. 그린스.
후토마키, 봐봐, 많지?
진짜 대왕 후토마키다.
토마토 스키야키야.
맛있겠다. 아, 고기 이렇게 있는 거야?
응.
아, 밖에는 토마토만 있는 거고? 예쁘다.
뭘, 뭐야. 어떻게 골라?
그러니까 예쁘다.
미쳤네.
나도 사진 찍어야지.
뭐가 잘 나왔는데?
다 다 잘 나온 것 같은데? 응, 응.
이게 나아.
엄청 나온다.
처음으로 올라온 거야. 처음부터 예뻤는데 나는. 빨리 골라. <laughs> 너무 힘들다. 오빠, 우리 진짜 1시간 반, 20분 남았어. 와.
우.
정확해, 전문가들은 역시.
우리가 빨리 골랐는데도.
어. 우리 진짜 빨리 골랐는데도.